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 많이 하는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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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예요. 자, 친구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또 어떤 재미있는 활동을 하게 될까요? 궁금하죠? 저와 함께 출발해 볼까요? 자, 출발 쇼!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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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언덕에 올라오니까 날씨가 정말 좋네요. 오? 저기 파란 꽃이 있어요. 언덕에 사는 파란 꽃은 홀로 피어 있지만 전혀 외롭지 않아요. 왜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사랑 배달꾼 잠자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언덕에 있는 파란 꽃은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빨간 꽃과 우리 사랑 배달꾼 잠자리가 서로 소식을 전해주기 때문에 전혀 외롭지가 않아요. 글쎄, 파란 꽃이 오, 우와, 정말 그랬어? 빨간 꽃이 그랬단 말이지? 그렇게 말을 했어? <laughs> 내가 꼭 전달해 줄게. 걱정하지 마. 조금만 기다려. 우와, 빨간 꽃과 파란 꽃에게는 우리 잠자리 친구가 정말 소중한 존재네요. 잠자리 친구가 있어서 서로 소식을 잘 전달하고 또 잘 전달받을 수가 있나 봐요. 자칫 혼자여서 슬프고 외로울 수도 있지만 우리 사랑배달꾼 잠자리 덕분에 전혀 외롭거나 슬프지 않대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빨간 꽃과 파란 꽃처럼 예쁜 뭘 만들까요? 네, 맞아요. 바로 코스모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궁금하죠? 재밌겠죠? 자, 친구들, 그럼 저와 함께 재료를 나오도록 주문을 한번 외워볼까요? 나와라! 젤로, 젤로, 사이언스! 팡팡팡팡팡! 오! 아주 멋진 재료들이 나타났어요. 어? 근데 이건 뭘까요? 잠자리 그림도 있고, 어? 이름 팻말 같은 것도 있고, 예쁜 꽃들이 피어 있네요. 오, 자세히 보니까 우리가 만들고 싶어하는 코스모스 그림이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울타리가 길다란 울타리가 3개 있고 영양분 가득한 흙이에요. 자, 그리고 투명 비커가 있고, 어? 어? 아, 자세히 보니까 우리가 무언가 심을 수 있는 씨앗처럼 보이네요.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자, 그리고 그 밑에 접을 수 있는 상자네요. 선생님들께서는 사인펜과 물을 준비해 주세요. 제 앞에 있는 상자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에 맞춰서 슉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튼튼하게 상자가 완성이 됐죠? 그리고 이 울타리를 먼저 설치해 볼게요. 자세히 보시면 홈이 이렇게 파져 있어요. 그 홈에 맞춰서 울타리를 끼워 넣으면 됩니다. 슈슉. 오, 새 거라 뻑뻑해요. 쑥 끼워 넣고 다시 이거는 그 옆에다가 또 홈에 맞춰서 슉, 슉, 슉 됐어요. 울타리가 양 옆에만 있으면 안 되겠죠? 가운데도 막아볼게요. 아, 뒤에구나. 이 뒤에 있다. 슉, 슉 들어가. 왜 안 들어가니? 들어가. 옳지. 아, 우리 밭에 꽃을 한번 심어볼까요? 이 뒤쪽에 꽂고. 우후, 꽃이 폈습니다. 다홍색 코스모스는 어디다 피면 좋을까? 좋아요. 자, 그리고 또다시 핑크색 꽃들이 많다. 친구들이 좋아하는 자리에 심으시면 돼요. 들어가, 들어가. 짜잔! 우와, 사랑 배달꾼 잠자리가 드디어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아, 그리고 한편에 이 투명 비커가 있었는데 이 투명 비커에 제가 영양 가득 담긴 흙을 부어볼게요. 솔솔솔솔. 친구들, 흙 흘리지 않게 조심해요. 천천히. 안에서 흙을 평평하게 해주고 이 흙을 어디다 놓으면 될까요? 오! 우리 꽃밭 한가운데에 커다란 구멍이 있었죠? 거기다 끼워 놓을게요. 슝! 와, 딱 맞아요. 좋아. 흙이 있으니까 이제 씨앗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슝. 자, 씨앗들아, 예쁜 코스모스를 잘 피워주렴. 솔솔솔솔솔. 이 꽃밭이 누구의 꽃밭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 친구들 이름을 이 팻말에 한번 적어보면 어떨까요? 좋죠? 좋아요. 저는 젤로 박사라고 써볼게요. 좋아요. 어때요, 친구들? 멋진 꽃밭이 완성이 됐죠? 우와, 그냥 보기만 해도 정말 예쁘네요. 아름답다. 아, 그런데 우리가 씨앗도 뿌렸고 흙도 있고 다 준비가 됐는데 한 가지 중요한 게 빠진 것 같아요. 뭘까요? 뭐라고요? 네, 맞아요. 씨앗을 잘 자라게 해주기 위해선 물이 필요하겠죠? 그럼 물을 한번 주어볼까요? 나와라, 물! 오, 봤죠? 이 젤로 박사는 물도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나게 할 수 있는 마술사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물을 씨앗을 심은 곳에 살살 뿌려볼게요.
졸졸졸졸. 예쁜 꽃들아 많이 피어줘. 슉슉슉슉슉슉슉. 아, 친구들, 그리고 그거 알아요? 우리가 씨앗을 피우는 데는 물이 꼭 필요하지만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씨앗이 그 안에서 다 썩어버려서 싹을 피우는데 오히려 방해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주어야 돼요. 알았죠? 약속! 좋아요. 자, 솔솔솔솔솔솔. 여기 살포시 젖을 정도로만 뿌리면 될 거예요. 자, 드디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요. 물도 뿌렸고, 꽃들도 다 장식을 했고, 이제 햇빛과 영양분만 있으면 며칠만 지나면 예쁜 꽃들이 펑펑펑펑 하고 피어날 거예요. 식물은 스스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꽃씨를 멀리 보내요. 그래서 곤충의 몸에 묻혀 보내는 방법 외에도 바람으로 멀리 날려 보내기도 하고 또 흐르는 물로 보내기도 해요. 자, 젤로스사이언스 친구들, 오늘은 식물이 꽃씨를 멀리 보내서 씨앗을 퍼뜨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어때요? 식물은 혼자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바람과 혹은 곤충들 그리고 물을 통해서 자기 씨앗을 멀리 퍼뜨린답니다. 어때요? 이렇게 살아있는 생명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들어도 들어도 너무나 신비하고 신비롭죠? 네, 맞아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엔 얼마나 더 신비롭고 재밌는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릴까요? 자, 그러면 이 젤로 박사는 바람을 타고 갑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 훅훅 날아가라! 멀리 퍼뜨리자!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꾹.